자, 업비트 비트코인입니다. 이 비트코인이 작년 1월 이 저점 2100만 원을 정확하게 찍고요. 지금 1년 동안, 작년 한 해 동안 정말 가격 상승을 정말 꾸준하게 보여주면서 약 200% 정도 가량 큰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2024년도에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이 박스권 안에서 현물 ETF 관련 이슈와 그레이스케일 매도세 물량 등의 이유로 이렇게 10%가량 급등락을 해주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제가 연휴 전 이 마지막 정말 이 가격대에서 올해 정말 다신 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이 저점이고 매수 타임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연휴 전에 올린 영상들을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가격 정말 다시는 안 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연휴 명절로 인한 큰 상승장이 계속해서 지금 지속되고, 지금 약 2년이 넘는 기간, 약 26개월 만에 지금 7천만 원을 뚫는 자리가 지금 현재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 큰 상승에 대한 신호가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거래 대금이 연휴 전보다 약 2배 이상 뛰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현재 현물 ETF가 최종적으로 승인이 된 상황에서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는데, 작년 영상을 보시면요, 제가 ETF가 만약에 승인된다라고 한다면 이 이슈 하나만으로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 현물 ETF까지 승인이 된 상황에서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맞이한 해입니다. 자, 많은 전문가들이 올해 전 고점을 넘어서 이 전 고점이었던 8천만 원 부근을 넘어 1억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가운데, 자, 뒷받침해주는 내용이 하나가 바로 ETF. 제가 ETF 하나만으로 역대급 상승이 방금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공급에 비해 수요가 압도적으로 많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가격 결정이 공급과 수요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이 비트코인은 공급에 비해 수요가 압도적으로 많은 해가 바로 올해와 내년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자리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고요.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 2030년 안으로 5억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7천만 원도 절대 높지 않은 가격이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을 해주셔서 이런 자리 놓치지 말라고 제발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영상 보시고 지금까지 잘 따라와 주시는 약 3,000명의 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새롭게 수익 잘 보시면서 단 한 명의 이탈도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몇 자리 안 남았기 때문에 이 행운의 주인공이 잡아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자, 지금 이렇게 좋은 시장 절대 놓치지 말라는 말씀 계속 작년부터 계속해서 연이어 똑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한 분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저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영상 제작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주시고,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2월 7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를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그날 단타코인 추천드리면서 이 코인은 비트코인 캐시를 추천드렸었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32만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 38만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 이탈이 되는 기준인 29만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 이 형제코인 비트코인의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그에 따라 비트코인 캐시 또한 전 차트와 비슷한 형태로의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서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까지 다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형태가 비트코인을 따라 비트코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그중 이 비트코인 캐시는 가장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상승과 하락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단기간 짧은 상승과 단기 하락 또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저희 또한 비트코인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 와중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답장 다 같이 드리면서 연락 남겨드렸고요. 이후 소통방 안내에 따라 지금 현재 수익 잘 보고 있는 상황이고 잘 따라와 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전 고점과 저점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 가운데 부근, 이 부근을 시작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0.618 부근 미만에 만약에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최소한 손익비 좋은 자리가 다시 한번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었고 상승 신호 또한 굉장히 잘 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대로만 움직여 준다면 손해볼 것 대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2월 7일 저녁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파란 봉에서 빨간 봉으로 바뀌고 있는 그 중간 어디쯤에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 빠르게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에서 진입을 하셔서 32만원 이하의 매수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 이 매수 체결까지 후에 지금 현재 저희와 함께 수익 잘 보고 나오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이시는 이 지표 외에 저희가 개인적으로 보는 차트에서 신호가 굉장히 강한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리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최대한 안전하게 39만원 미만, 즉 38만원 후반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 부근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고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비트코인 캐시 하나로만 내 최근 계좌 대비 약 20% 정도의 수익을 다들 단타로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올해 모두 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과 반감기까지 맞이한 해로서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큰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불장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정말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손해보실 거 없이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 또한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라면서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신 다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맞이하였고 비트코인 ETF까지 현물에 최종적으로 승인이 됐습니다. 그 말인 즉슨 앞서 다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말도 안 되는 지금 전 고점을 뚫는 자리가 지금 현재 1,000만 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박스밖에 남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고요. 반드시 올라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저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비트코인이 이 1코인에 지금 현재 7천만 원인데, 자, 이게 분할 매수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여러 알트코인들까지 놓치면 정말 아쉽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 약 5%, 10% 정도만 올라도 정말 많이 올라왔다라고 하는데 이 5%, 10% 움직임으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알트코인들 상승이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최소 작년에 2023년에 알트코인들 50%에서 최대 2000%까지 비트코인의 상승률 10배까지 나왔던 급등이 나왔던 한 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 이 상승에 따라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또한 굉장히 활발해지고 굉장히 거래대금이 전체적으로 다 2배 이상 올라와 줬기 때문에 급등하는 코인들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이 암호화폐 시장에 등록되어 있는 코인들 다 같이 잡아보면서 수익률 계속 시장의 분위기에 흔들리지 않고 계속 수익 날 수 있을 정도로 수익 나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냥 안정적인 자산을 원해. 그냥 비트코인 계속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여러 알트코인들 그냥 계속 쳐다보는 거 힘들어. 난 돈이 많아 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그런 분들 몇 안 되시는 거 모두 다 알고 있고요. 저희와 함께 알트코인을 같이 잡아보면서 이러한 너무너무 좋은 시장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현금이 조금 여유로우시고 안정적인 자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비트코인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트는 계속 올라왔다 내려왔다 할 것이니까 반드시 매도가 설정은 필수라는 점, 이러한 부분 실시간 대응과 매도가 설정 안내 받아보시려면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와 보셔야 된다라는 점 인지 부탁드리고요. 자, 올해 2024년도 역대급 호재들로 하여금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라고 제가 지금 목 아프게 계속 같은 말 반복드리고 있지만 반드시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움직이시는 게 보다 혼자 하시는 것보다 수익률 10배 이상 같은 차트라도 차이 날 수 있다라는 점 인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